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clears throat> 이럴 때는 영원한 겨울이 좀 맛있죠? 자, 오늘 해볼 덱은 딩거를 좀 해볼 생각이긴 합니다. 딩거. 간단히 말해서 하이머딩거가 이렇게 체력 비율이 높은 애한테 스킬을 쓰는데 요게 은근히 나쁘지 않다라는 점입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 한번 생각하면서 가보도록 합시다. 딩거. 와, 이게 나왔다고? 아, 근데 딩거가 삼성이 빨리 나와야 내가 이게 편하긴 한데 빌드업이 중요한 거라 너무나도. 자, 이거 하나 넣어주시고 투타까지 하나 넣어서, 아, 요술사냐 아니면은 뇸뇸이를 키울 거냐. 근데 뇸뇸이가 이번에 아마 버프를 먹었죠, 데미지가. 3 뇸뇸이가. 그럼 3 뇸뇸이도 키울 겸 한번 가봅시다. 이거는 이겼네. 딩거 너무 좋고요. 딱 하나만 더 돌려봅시다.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너무 좋다. 아, 원형의 나 너무 좋다. 자, 이제 50킵 돌리면서 라이즈? 그렇지. 아, 야, 이거 보호막 안 들어갔어? 야, 이걸 이겨? 잠깐만, 이걸 이겼다고? 좋은데? <laughs> 뇸뇸이로 좀 딜을 해버릴까 그냥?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이거 만약에 누구보다 빠르게 얘가 나와야 돼. 하이머딩거가. 나이스. 그냥 하이머딩거 나오면은 바로 써버립시다. 이거는 딩거 2개 남았고 <clears throat> 뇸뇸이를 좀만 더 키워봅시다. 우리는. 나미는 삼성을 아마 안 찍을 것 같긴 해요. 굳이 찍을 이유가 없긴 해. 그렇지. 나 한 번 더 버텨줬고, 그럼 마지막으로 뇸뇸이가 브레스 한 번만 더 써주면 돼요. 이거 뇸뇸이 쓰면서 가져가도 되겠다. 딩거로 뒷라인 계속 스턴 이런 거 넣어주고. <clears throat> 이 친구 7렙까지 갔네요. 아, 여기 위치 너무 안 좋다. 야. 잠깐만. 한 번만 더 써주면 안 될까? 아, 안 되네. 아, 얘만 잡아줘. 아, 안 되네. 아, 시올 단단하다. 하나만 돌려보고, 나이스. 뭘 넣을까? 이거라도 넣을까요? 복원 넣어주시고. 아, 이거는 초월 가져갑시다. 초월이 맞아, 이거는. 초월로 가서 좀 딜을 좀 세게 가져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되도록이면 8레벨 가서 좀 쇼부를 치면서. 와, 이거 조이는 뭐야 또.
응? 아니구나. 라이즈가 있구나. <laughs> 그렇지. 초월까지 들었기 때문에 데미지가 잘 나오죠. 그나저나 얘 진짜 잘 나오는데? 와, 여기 딱 맛있게 되어있다. 그냥 뇸뇸이가 딱 들어가서 이쪽으로 그냥 쏴주기만 해줘도 미치긴 했겠다. 몇 폭풍이야 이거? 와, 6폭풍이야? 지금 앞라인 뚫려버렸는데? 와, 야 잠깐만, 장난 아닌데? 그렇지? <laughs> 그렇지. 좋아요. 그럼 한 번에 다 죽겠어 이거? 그렇지. 아무리 자야가 좋다고 해도 이거 일성인데 이 정도 저 데미지면 안 되죠. 이렇게 되면 연운하고 쇼진을 찾아야겠는데? 자, 블라디까지 넣읍시다. 요술사까지. 되도록이면 8렙에서 사일러스 3성에 라이즈 3성까지 보고 갑시다. 나중에 블라디 빠지고 이거는 블라디 빠지고 여기에 조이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렇지, 나이스. 빵. <laughs> 요렇게 딩거가 뒷라인 요런 친구들을 멈춰 세워주는 거 너무나도 좋죠. 와, 뇸뇸이 3성 찍었네. 아, 4성 찍었네. 금방 찍었네 진짜. 그렇지, 브레스. 브레스 너무 맛있는데? 와, <laughs> 좋아요. 브레스 너무 맛있게 들어갔고, 한 번만 더. 이건 맛이 없는데? 자, 초월 켜졌고 끝났고 죽어버렸. 뇸뇸이도 계속 가져가는 게 낫겠다 이거는. 뇸뇸이가 너무 세가지고 나올라나 모르겠다. 쇼진 연운이 차라리 이게 괜찮겠는데? 그래, 나머지는 뭐 딴 데서 먹던가 합시다 우리는. 이거는 레벨업해서 이거까지 넣어주고요. 나 하나만 딱 돌렸는데 까비요. 이거는 얘 들어가고. 그래, 쇼진 하나 더 넣고. 내가 얘한테 좀 덜 맞아야 되는데 일단 페카림 궁은 이쪽으로 뺐어요. 중요한 건. 그러면서 세트가 최대한 맞게끔 가져가야 되는데. 그렇지, 세트 안 되죠. 세트야 빨리 들어가. 나이스. 세트를 빨리 먼저 죽여줬어야 돼 무조건. <laughs> 그러면서 와, 딩거가 요런 애들 많이 쳐줬죠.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작아졌냐? 아니구나. 그렇지. 잘했어. 아, 죽어버렸네. 나이스. 아, 이거 반대편으로 날렸구나. 그렇지. 나는 영원한 겨울이 있기 때문에 얘는 때려봤자 공속이 더 낮아지고, 또 라이즈는 또 차게 되면은, mana가 차게 되면은 끝나죠 아예. 이 영원한 겨울이 지금 신의 한 수긴 하다. 사일러스 나왔고요. 와, 얘 봐봐. <laughs> 어떻게 해서든 이길라고 이걸로.
이쪽으로 가서 딩거가 얘를 노려주는 게 너무 고마울 것 같은데? 오히려 때려주는 거 고맙죠? 아, 잠깐만, 너무 아픈데 얘는? 얘는 내가 못 이기겠다 그냥. 그렇지, 바보 만들어주고. 그래도 거학이 좀 있어서 할만하지 않나? 그렇지, 터졌고. 아, 못 이기겠다 얘는. 아닌가? 이길만한가? 이길만하네요? 자, 안녕하세요. 사실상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얘를 빼고 그냥 얘를 원탱 시킬까? 그럼 가고일이 있었어야 돼 내가 보기엔. 아, 덤불조끼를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덤불조끼를 먹질 못했어. 그렇지, 그렇지. 얘한테 다이아한테 걸어주는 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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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브레스. 얘까지 맞았네. 그렇지, 버티고. 어떻게든 사일러스가 버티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무조건 버티네요. 나다. 오케이. 뇸뇸이도 너무나도 스킬을 잘 썼다. 자, 바델은 당장 지금 쓸 일이 없죠? 근데 팔자마자 또 나와버렸어. <laughs> 이러면 안 파는 게 나았는데? 근데 템이 안 이뻐요? 아, 근데 얘가 있어서 조금 무섭긴 하다. 아, 야, 야소까지 있니? 이게 아직 7폭풍, 잠깐만, 8폭풍이야 이거? 이거 8폭풍인가 보네. 와, 엄청 세다. 잠깐만. 이거 뇸뇸이가 한바탕 해주면? 가능성 있어요? 뇸뇸아. 아유, 뇸뇸아, 좀 뭔가 뭐라도 해라. <laughs> 아쉽고. 8폭풍 아니었으면 할만했는데. 자, 돌려서 뽑아봅시다. 혹시 모르니까 오른도 좀 사주고. 배치도 못 봤어. <laughs> 이건 얘 줍시다. 자, 라이즈 두 개랑 요거 두 개 남았고. 내 배치도 못 봤어 내가 사실. 근데 얘도 문제긴 하다 사실. 이건 배치만 좀 잘 보면 되겠네요 확실히. 다이아를 견제하기에는 여유가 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돌립시다. 사일러스는 나온 것 같고요. <laughs> 너무 좋은데? 갑자! 좋았어. 그러면 8렙, 야 잠깐만, 바로 쏜다고? 에반데? 이러면 이렇게 되면 일단 8렙을 가서 뭔가를 좀 합시다 우리는. 브레스, 맛있게 맛있게 깔아줬고, 오른이 또 여기서 스턴을 또 걸어주고, 초월까지 켜지면서 <laughs> 이거는 지금 구인수를 안 쓰는 이유는 여기서 쇼진이 하나 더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가만히 냅두고 안 나오면은 넣는 쪽으로 갑시다 우리는. 아, 뇸뇸이 이쪽으로 갔어야 됐나? 아, 모르겠다. 애매하다. 와, 야 이거 너무 세다 근데.
그래도 얘가, 아, 근데 팔 그거라서 이거. 와, 야, 이게 이렇게 돼? 와, 너무 아쉽다. 계속. 와, 야, 뇸뇸이가 너무 바보같이 썼어 이걸. 아, 이게 아닌데. 어차피 구렙 못 가니까 이거는 조이라도 나와주면은 너무나도 고마운 상황이거든요. 나올 리가 없죠. <laughs> 어, 나왔네? 이러면은 너무 좋은 상황? 이걸 뇸뇸이가 이쪽으로 만약에 쏴준다 치면은, 야, 왜 이쪽으로 가? 아, 드롯이구나. 근데 너무 잘 쐈죠? 와, 너무 잘 쐈다 이거. 잠깐만. 근데 이거는 creep이라서 좀 이길만 합니다. 솔직히. 못 이기면 좀 사기예요. 왜냐면 <laughs> 폭풍 효과를 못 받았으니까. 좋았어. 한 타임 버텼다. 더 이상 할 거는 없고 트타를 하나를 찾아봅시다. 우리는. 안 나오네. 트타 하나 찾아서 이거는 하나 뺀 다음에 이렇게 가져가는 게 맞지. 오케이, 확인. 그 다음에 드롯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붙어서 이게 낫겠네요. 폭풍 넣어주고 요거까지. 이거까지 못 이기면은 그냥 없어요, 뭐가. <laughs> 못 이겨요 그냥. 이거까지 못 이기면은 그냥 못 이겨. 그 다음에 너무 잘 들어갔죠? 지금 이거 너무 잘 들어갔어요. 이거까지 못 이기면은 못 이기는 건데 못 이기나 보네요. 아이, 못 이기나 보다. 역시나 팔 폭풍을 못 이기나 보네요. <laughs> 와, 근데 이거 솔직히 아우솔이 좀 사기긴 하다. 역시 reroll deck으로는 이런 아우솔 19 덱을 못 이기나 봐요 그냥.
Baby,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